안녕하세요. 모아치과에서 알려주는 치과 지식입니다. 오늘은 치과 임플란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치과 임플란트는 치아가 빠진 자리에 인공 치아 뿌리를 심어 자연 치아와 유사한 기능을 회복하는 치료 방법입니다. 임플란트는 주로 티타늄으로 만들어지며 잇몸뼈에 안정적으로 고정됩니다. 임플란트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단일 임플란트는 하나의 치아를 대체하는 데 사용되며 브리지 임플란트는 여러 치아를 연결하여 대체할 수 있습니다. 전체 임플란트는 전체 치아를 대체해야 할 때 선택되며 즉시 임플란트는 치아를 발치한 후 바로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방법입니다. 임플란트 시술은 여러 단계로 진행됩니다. 첫째, 정밀 검사를 통해 환자의 구강 상태를 파악한 후 적합한 치료 계획을 수립합니다. 그 다음 인공 치아 뿌리를 잇몸뼈에 식립하는 수술을 진행합니다. 수술 후 일정 기간 동안 임플란트가 잇몸뼈와 잘 결합되도록 치유 기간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인공 치아를 임플란트 위에 장착하여 치료를 마무리합니다. 치료 결과는 개인의 구강 상태와 임플란트 관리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적절한 관리와 유지 보수를 통해 오랜 기간 동안 건강한 치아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는 자연 치아와 유사한 외관과 기능을 제공하며 치아 상실로 인한 불편함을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훌륭한 치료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 모아치과에서 알려드렸습니다.